나와 좋네요. 왜 아켈테를 왜 만들었냐? 여기네요. 던져야죠. 등산로에 누군가 있네. 새 아니면 사람이겠는데 일단 던집시다. 54stack에서 아, 너무 좋아. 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기분파입니다. 이번에는 바바라를 해볼 건데 지금 이 친구는 일성이에요. 왜 일성이냐? 있는 골드 없는 골드 다 끌어모아서 산 거거든요. 일단 그런 게 있고 일단 한번 시작을 해봅시다. 많이는 안 해봤는데 많이 했다고 해야 되나?
준비되셨나요?
많이 해보진 않았구나.
그럼 열심히 살아남아 주시기 바랍니다.
일단 전진. 다행히 아무도 없네요.
너희들은 모두 내 손 안에 있다고.
좋습니다. 그래. 너의 그런 팩이 좋다. 그런 포부가 좋아. 물은 이제 그만 나와도 될 것 같은데. 여기서 이제 붕어랑 페트병을 좀 먹으러 왔거든요. 단봉이랑. 좋습니다. 얘기 들었네요. 페트병. 부끄러운 녀석, 부끄럼쟁이 같은 녀석 같으니. 어우, 좋아. 좋습니다. 스태미나가 차곡차곡 쌓이고 있죠. 단봉도 하나 먹고 가긴 해야 되는데. 오, 붕어다. 좋습니다. 붕어빵 체력템이다. 저희 꽃은 제가 예쁘니까 껴줄게요. 전 예쁘니까요. 좋아요. 그 다음에 세 번 갑시다. 하나. 오우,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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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너무 좋아. 좋습니다. 세 번을 가지 말고 그냥 갑시다. 터널. 아마 톤파부터 좀 만들어줘야 될 것 같은데. 고구마, 호구마, 호박고. 아, 이거 모르시는 분들도 있겠구나. 옛날에 그 드라마 중에서 나왔던 건데 호박고구마, 호구마. 아, 하여튼 재밌게 봤었지. 철광석은 먹어놔야 돼요. 내가 왜 안 먹었지 근데? 누군가 이미 털고 갔네요. 이제 여기서는 딱히 먹을 건 없긴 한데 원석을 먹어야 되나? 아, 뭐 먹을라 했지? 장봉 필요 없고 공장 갑시다. 어차피 여기서 많이 필요하긴 하거든요. 고철 3개 먹어야 되고 앞으로도 많이 이거는 바로 저걸로 만들어줄 거고, 그 빈통 바초크로. 물은 먹으면서 전진할게. 너무 아까우니까 페트병이. 먹으면서 전진. 이거 일단 껴주고, 시력이 안 좋거든요 제가. 어차피 얘도 안경을 끼고 있으니까 껴줬어요. 좋았다. 그래서 완장도 하나 먹어놔야 되거든요. 일단 전진. 이건 필요 없고, 레포는 그만 먹고 나중에 뭐 저그 만들 수 있긴 한데 패스해주고 깔끔하게. 일단 저는 방템부터 맞춰주고 싶거든요. 좋아요. 완전히 떠졌고. 이번은 되게 스무스한데 원래는 일성이라서 이리 쳐이고 저리 치이는데 이번엔 좀 운이 좋은 것 같아요. 고철이 안 뜬다는 절망적인 소식만 빼면. 어우, 야, 니 그래, 니 얘기하고 있었어, 야. 어서 와라. <laughs> 그래. 좋습니다. 일단은 무기부터 만들고 진행을 합시다. 괜히 무서워가지고. 전진 때려주고.
이쪽
채템이 있긴 있거든요. 이분도 일성인가? 전진. 근데 빈통파랑 데미지가 비슷한 것 같은데. 때려주고 미스만 아니면 좋겠는데. 자, 붕어빵 먹어주고.
여기 있을 줄 알았지.
이거는 이거 걸렸으면 움직이지 않는 게 좋거든요. 출혈 같은 거, 동맥절개술. 이제 움직입시다. 움직여 임마. 전진. 고철을 하나만 더 먹으면 되긴 하는데 강철이 그럼 5개인데 어차피 강철 저 많이 필요하거든요. 한 15개 정도? 강철만. 그런 케이스니까 그 다음에 일단 방템부터 맞춰주기 위해 골목길로 갈게요. 역시 초반에는 이걸 먼저 만들어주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무기 같은 거. 마음이 편해져. 일단은 생라면도 먹어주고, 여기도 프라이팬도 뜨긴 뜨는데 그 전에 옷감 하나 먹어주고, 옷감 2개, 이름 EOD, GOD, 아 죄송합니다. 그거 할 수 있고, 복장 가면 더 이상 안 먹어도 되겠죠.
얘는 싸우는 게 처음에 중요한 게 아니고 스택을 쌓는 게 중요한 거니까 일단 계속 전진. 바늘 하나 먹으러 왔는데, 오야, 그렇지, 네 얘기하고 있었어, 야. 좋습니다. 그 다음에는 가죽을 좀 먹고 싶은데 전진합시다. 오, 좋다. 바로 나와줬죠? 이러면 운동화는 버려주고. 오, 가죽이다. 이거 기사신조 바로 나오겠는데. 좋습니다. 깃털도 좀 모아두고 싶은데 전진합시다. 오, 바로 나왔네요. 이거 웬일이야 이거. 이런 적이 거의 없는데. 좋습니다. 먹어주고 이제 신조를 먼저. Oh yes. 제가, 아, 잠깐만, 아니다. 이거 나중에 먹자. 옷은 어차피 끼고 있는 거니까 연못 가서 신조부터 만들어준 다음에 방템을 차근차근 만들어줄게요. 등껍질 하나만 놔주면 그렇게 좋을 수가 없을 것 같은데 제발요. 나이프는 필요 없고 등껍질 상자도 필요 없고. 지금 저쪽에서 많은 일이 일어나는 것 같은데 무시하고 저는 oh yes. 그렇지. 근데 이거 왜 버렸지? 이거 버리면 안 되는데. 다시 먹자. <laughs> 템을 돌리고 돌리고 일단은 신조까지 빠르게 나와줬어요. 이제 신발을 부츠 하나 먹으면 되는데 부츠가 여기서 많이 탔지? 소방서에서. 전 다른 건 다 무시하고 여기서 다 파밍해주도록 할게요. 강화복도 필요 없겠고 배터리도 필요 없고. 어허. 등딱지가 왜 여기서 나오지? 응? 여기까지 기어 나왔나? 난 다 버리고 채템. 오 yes! 어차피 이것도 필요했거든요. 좋아요. 좋습니다. 오, 좋습니다. 나왔고 고철을 좀 더 모아놔야 되는데 쇠살까지 먹어둘까? 어차피 슬렁가에서 뜨거든요. 때려주고. 저는 거의 다 템이 나왔어요. 7 들어오죠? 때려주고. 와, 이 느낌 너무 좋아. 7성 1성이었는데 여기까지 올라오다니. 좋습니다. 옷감 이제 필요 없고요. 어허, 고철을 먹으면서 얘를 채템 만들어줄 생각하면서 움직일 거거든요. 거기다 쇠사슬까지. 배터리는 필요 없고요. 고철이 여기서 좀 많이 나와줘야 되는데 강철을 많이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이건 투구까지 만들어주고 전진. 이제 고철이랑 후라이팬. 아, 던지기가 있구나. 던지기가 있으면 고철 많이 가져왔을 텐데 이번 판. 스택을 쌓아야 되는데 나스처럼 스택이 되어라. 고철 하나 좋습니다. 나머지 다 버려버리고 라이터도 필요 없을 것 같고. 고철, 고철, 고철. 좋습니다. 고철 2개. 여기 좀 나와주는데 좀 더 돌아볼까? 어차피 후라이팬도 찾아봐야 되거든요. 여기서 채템을 만들어주기 위해선 나와주리라고 굳게 믿고 있습니다. 옷감은 그만 나와주고 주사위도 필요 없고 야구공도 필요 없고 후라이팬이다. 좋습니다. 이건 바로 채템 만들어주고 강철을 모래사장 찾아볼까? 얘도 나오긴 해주거든요. 여기서 물은 필요 없고. 아, 필요하겠는데. 일단 패스. 고철 다 모았으면은 이제 철광석 먹으면은 강철도 만들어줄 수 있겠죠. 오! 야, 네 얘기하고 있었어! 좋습니다. 이제 저는 여기서 총을 만들 생각이기 때문에 전진. 참치는 일단 버릴게요. 필요 없어요. 화승총이라. 너 일단 저리 가봐. 등껍질, 완장 다 필요 없고요.
패스 패스. 총 먹어야 돼. 총 먹어야 돼. 노던 리볼버 처음에 하나 나와줬는데, Southern 바로 만들어주고 총을 하나 더 만들고 진행을 하도록 합시다.
두 번째 금지구역이 설정되었습니다.
사우던 하나 더 떴네요. 좋습니다. 노던 또 떴다. 좋은데? 강철 하나도 안 썼는데. 먹어주고 이제 탐지를 한번 켜본 다음에 마을회관에 누군가 있네요. 제 마음을 담아서 더블 리볼버 보내드리겠습니다. 좋아. 이제 스택이 쌓이죠. 숙련도도 좀 쌓아주고. 오, 좋아. 이 친구도 만들어주고요. 골목길에 누군가 있는데, 터널에도 누군가 있는데 일단 골목길에다 보내주고 싶거든요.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제 마음을. 골목길에다가 요거 하나. 좋아요. 사냥개가 있었네요. 이러면 하나 더 보내주면 되거든요. 걔는 계속 맞아주니까. 오, 좋아. 이게 뭐야. 엘레강스 나왔는데 좋습니다. 스택이 되어라. 던져줍시다. 회복 눌러주고 골목길에 엘레강스. 아마 안 죽었을 거예요. 걔가. 보내주면은 스택이 되죠. 이제 죽었을 거고 계속 모아줍시다. 아직 강철 6개 있거든요. 미스릴은 바로 머리 만들어주고 전진. 딱딱 나와주는데.
최종 생존자 3명 남았습니다.
계속 전진. 잠깐만, 이거 사람 너무 빨리 죽으면은 스택 쌓기 힘든데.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일단 화이팅 해봅시다. 그래도 전진. 총이 엘레강스로 더 던지고 싶기도 하고 그냥 던지고 싶기도 하고 고민이구만. 아마 사우던 이제 안 나올 거니까 그냥 먹어주도록 하고. 묘지 쪽이 좀 시끄러운데 잠깐만요. 이것도 만들어주고 묘지라. 오, 다 있네요. 이러면은 우물에다가 던져봅시다. 엘레강스를 제 마음을 담아서. 오케이! 곰이 맞았다. 곰이 있네요. 자, 다시 이제 또 템을 모아봅시다. 강철 아직도 4개 있거든요. 물은 먹어주는 게 좋겠고. 전진. 어차피 화승총도 나중에 먹어줄 수 있고, 그리고 항상 제가 여러분들에게 드릴 말씀은 생명의 나무는 스태미너를 채우는데 살을 채우는데 되게 좋은 템이죠. 노돈 먹어둘까? 혹시나 뜰 수도 있으니까. 아니야, 먹지 말자. 없을 것 같아. 2개나 만들었기 때문에 물 먹고 전진. 원래 사람이 지금 한 7명 정도 있어야 되는데 때려주고요. 치명탄대도 제가 일반이 더 세죠. 때려주고 역시나 가셨고, 물 하나 먹어준 다음에 화승총을 먹읍시다. 나중에 숲이 열리거든요. 열리면 그때 던지면 될 것 같아서 물수리는 제가 학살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 좀 곤란하구만. 붕어빵을 이제 버리면 되겠다. 어차피 생선회가 있기 때문에. 화승총을 하나 더 먹고, 만약에 총이 다른 게 뜨면은 이게 버릴게요. 그냥 버리자. <laughs> 귀찮다. 등딱지. 오, 잠깐, 이게 두 개나 나온다고? 노던 리볼버, 화살, 참취. 일단 총을 좀 많이 빠내야 되거든요. 왜냐면 이제 금구가 되기 때문에 빼놔야 돼요. 많이 최대한. 없는 것 같은데 붕어빵은 이제 버리고요.
골목길에 아직도 걔가 살아있다고? 던져줘야지. 아, 체력 100이지? 하나 더 던져주면 되겠죠 저거. 일단 금구까지 좀 버티다가, 아, 이게 없어지는구나. 그럼 병원 가야겠다. 스태미나가 살짝 부족하긴 한데 뭐 이 정도면은 뭐 이제 교회 열리거든요.
세 번째 금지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그 전에 작살을 좀 모아두고 싶은데 여기 물도 잘 떠주고 좀 찾아봅시다.
뛰어봐.
때려주고 때리면 흡! 아, yes!
최종 생존자 2명 남았습니다.
좋습니다. 딱히 먹을 거는 없으니까 패스해줄게요.
누군가가 사망했습니다.
생라면 있긴 했는데 잠깐만, 이거 1대1인데? 어?
여기 있을 줄 알았지.
스택 모아야 되는데 곤란한데. 중요한 건 제가 스태미너가 없는데 이거 좀 스태미너 채워줘야겠다. 안되겠다. 이거 뭐 좀 되고 그냥 이건 찍어서 한번 던져볼게요. 왠지 등산로에 뭐가 있을 것 같아. 아, 좋습니다. 맞았네요. 그냥 찍어서 던진 건 탐지도 안 썼는데 좋습니다. 지금 여기선 작살을 찾아봐야 되는데 누군가가 B 플러스. 아예 어차피 얘는 뭐 스택만 있으면 되니까 상관없습니다. 전진. 스택이 이제 38인데 생라면 뭐, 마타의 사수다. 그래, 이런 거 먹으면 돼. 뭐 이런 거 먹으면 되지. 탐지켜주면 사람이 없네요. 이거 빨리 찾아야 되는데. 호텔 슬럼가에다가 여기 보니까 여기 개 있거든요 지금. 아, 위클이 있네. 위클이라. 위클. 뭐 천천히 가도록 하고 작살 하나만 찾고 그러면 잡으러 갑시다. 전진. 레벨이 12가 됐어요 최초로. 아, 마타의 사수가 딱 나와버리네 여기서. 작살 먹어주고 하풍건 만든 다음에 연못 간 다음에 물 하나 더 먹고 어디야 슬럼가에다 하풍건 또 보내버릴게요. 이러면 얘도 어차피 스택은 채워지거든요. 이렇게 위클 막고 있죠. 까미도 잡아주고 얘는 요거 빼주면 될 것 같고. 근데 사람들이 초반에 너무 빨리 죽었다. 40초 대 갈게요. 물 먹고 지금 갑시다. 원래 물 하나 먹고 갈 생각이기 때문에 이제 위클을 잡아주면 되겠죠. 전진 때려주고. 이 친구는 아켈텔 던져버릴까? 근데 사람들이 왜 이렇게 빨리 죽었지? 때려주고 전진 잡아주고. 그럼 이거 만들어야 되나? 고민이구만. 강철이 어차피 있긴 하거든요 저한테. 배터리도 있네 이 사람한테. 아, 이 위클한테. 그러면은 아니, 만들자 같이 가. 만들어줍시다. 그 전에 모래상 열리는구나. 아, 모래상 열리네. 곤란한데 이러면은. 배터리가 아까 여기 누군가 시체한테 있었던 것 같은데 일단 아메리카노부터 만들어 뭐야 빼줄게요. 고철도 있는데 이건 뜨거운 물 빼자.
네 번째 금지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전진. 스택은 그럭저럭 쌓이고 있는 추세긴 하거든요. 때려주고. 잠깐만, 애매하다. 일단 뭐 최대한 먹으면서 전진. 채템이 있거든요. 딜이 비슷하죠. 저는 숙련도 더 낮은데 한 대 더 맞으면 생선에 먹을게요. 그냥 먹어버리자.
뛰어봤자 벼룩이야.
좋습니다. 120 회복됐고 배터리가 아마 시체에 있었던 것 같은데 이거 빨리 놔줘야 돼. 아켈텔 던져버리는데. 오일 부츠랑 이런 거 다 필요 없고. 눈과 A등급. 이건 철사 빼놓자. 여기 다 있었네, 철사가. 이러면 모터까지는 금방 나오거든요. 우물에 소란이 있고, 이건 모터 만들어준 다음에 터널. 가디언 슈트를 만들어버릴까? 아니, 아켈테 던질래. 아켈테. 그게 더 재밌을 것 같아. 이제 화약이랑 돌멩이를 주워놔야 되는데 원석은 필요 없고, 상자, 아하, 경험치, 돌멩이다. 이제 화약 하나만 주우면은 마공핵이 나오죠. 지금 이제 모래사장도 열렸기 때문에 지금 이거 빨리 나와줘야 되는데 화약이 나와주리라 믿고 있고, 돌멩이 무려 6개. 왜 먹었지? 어? 일단은 괜찮아요. 강철은 저거는 더 써야 되고, 숫돌, 화약 하나만. 아이솔 있었나 이 판에? 없었는데? 그럼 나올 텐데 화약이. 고구마, 호구마, 호박고. 죄송합니다. 나왔다, 나왔다. 자, 화약이 나와줬으면은 먹어야. 고철도 나와줬는데 이거? 이거 고민이 좀 되는구만. 이것도 먹어주고요. 잠깐만, 고철이 4개가 있다고? 누구지? 잠깐만, 이거 만들 뻔했다. 어우, 나 실수할 뻔했어. 자, 고철은 다시 먹어주고요. 아켈테를 찾아봐야 되는데 어딨니? 나와주겠지? 시간이 이제 1분 정도밖에 없긴 한데 나와주리라고 굳게 믿고 있고, 나와줬네요. 왜 아켈테를 왜 만들었냐? 여기네요. 던져야죠. 등산로에 누군가 있네. 새 아니면 사람이겠는데 일단 던집시다. 54stack에서 너무 좋아. 사람이 맞았네요. 아주 좋습니다.
이쪽에
새는 물수리만 나 계속 잡는 것 같은데 일단 계속 잡아주고요. 그 다음에 항구로 갑시다. 총도 만들어야 돼요. 약해. 좀 더 모아야 돼. 총을 어서 만들어야 돼. 여기서 이제 화승총이 뜨면은 고철 4개 있으니까 저걸로 만들어줄 거고, 그 AK로 스택을 계속 쌓아줄 겁니다. 전신 수영복, 노던 리볼버는 이 친구 좀 애매한데 어차피 이거 싸우던 먹어야 되잖아. 일단 전진 패스. 올가미, 탄환, 비료, 비리고요. 아, 죄송합니다. 물은 이제 그만 먹고 싶은데? <laughs> 물배 너무 채웠다 이거.
다섯 번째 금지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무라마사는 필요 없겠지. 어허, 여기는 총을 제가 많이 빼놨기 때문에 근데 나와줬네요. 좋습니다. 교회 가지고요. 전진. 한 100세까지만 싸우는 게 제 목표거든요. 근데 사람 없으니까 되게 편하게 먹은다 스택을. 근데 사람이 솔직히 있는 게 더 좋은 게 어딘지, 아, 싸우는 나와버린다고? 곤란한걸? 노름 먹고 와야 되나 이거? 아, 잠깐만요. 예전에 이거 하나 먹어주고. 이러면 엘레강스가 나와버리죠. 이거 던져버릴 거고. 천천히 찾아봅시다. 사람이 어딘가 있을 건데. 연못 가지고. 잠깐만, 이거 아무도 없나? 묘지 빨리 찾아야 되는데.
잠깐만, 여기 있다. 숲에 사람 있었거든요. 던져버립시다. 제발. 아, 까마귀다. 까마귀가 있었네. 때려주고요. 79stack이거든요.
뛰어봤자 벼룩이야.
아프죠? 그 다음에 항구 가서 노린 리볼버가 여기 잘 나왔으니까 찾아봅시다. 전진. 물을 계속 먹으면서 전진. 스태미나가 좀 애매하긴 하네, 이 친구가. 어차피 여기 다치니까 최대한 여기서 찾아볼게요. 이건 패스해주고. 화생총도 여기 좀 잘 나오긴 할 텐데. 망치는 필요 없고.
여기 있지.
때려주고 물수리. 전진. 물수리 나 몇 마리 잡고 있는 거지? 아, 화생총이다. 이건 AK로 만들어줄 거고, 우물에 던지러 갑시다. 묘지 간 다음에 우물에다가 AK. 아, 나이스. 좋습니다. 다시 교회 갈게요. 현재 85stack. 나쁘지 않거든요, 이 정도면은. 이거는 물을 빼주고 전진합시다. 아니야, 여기 노른 리볼버 좀 찾아볼까? 여기 잘 안 뜨는데 어차피 교회에서는. 전진. 숫돌은 필요 없겠지. 탄창. 이것도 필요 없고. 올가미도 필요 없고. 노른 리볼버가 잘 나와주면 좋으련만. 그전에 스태미나도 좀 찾아봐야겠다. 이거 거의 없네. 솔직히 지금 85stack인데 100stack까지는 좀 채워주고 싶거든요. 강철이 이제 하나 남았구나. 이거는 AK 다시 만들어주고, 그 다음에 여기 가서 탐지 한번 켜주고요. 빨리 가야 돼. 빨리 찾아야 돼. 탐지가 그렇게 긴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고주가. 여기 있네. 뭐가 있어요 여기에. 빠르게 던져주고 빠집시다. 아, 여기 개 있었구나. 좋습니다. 전진. 단봉.
여섯 번째 금지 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이제 여섯 번째 금고까지 왔는데 이제 여기선 던지기가 좀 많이 힘들거든요. 근데 블러드하운드가 있다는 거는 아마 골목길에 그럼 개가 있다는 얘기인가? 아닌가? 현재 91stack. Stack은 굉장히 그나마 좀 싼 것 같긴 한데 좋아요. 이것도 하나 만들어주고 전진. 이제 강철을 다 썼긴 했는데, 자, 숲 쪽에 뭐가 있거든요. 그러면은 병원에서 던질게요. 아마 빠졌을 것 같긴 한데 새니까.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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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97stack. 거의 끝까지 왔거든요. 성수 일단 쟁여두고. 아주 좋습니다. 조잡한 총도 던져버릴까? <laughs> 그럼 딱 100stack이긴 한데. 그래, 일단 먹어두자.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전진. 스태미나 없으니까 회복을 해주고 정찰 한번 눌러주면은 마법봉이네요. 얍. 뾰로롱. 죄송합니다. 나름 이분이 템이 잘 나오긴 했는데 잠깐만. 에이플 B. 어? 아, 괜찮겠지. 전진.
여기 있어.
때려주고요. 아, 박쥐는 잡지 말고 그냥 던질걸. 때려주고. 이거는 여기다 한번 던져볼까?
자, 둘 다 맞았는데 스택이 올랐어요. 그래도 때려주고 데미지 차이가 어마어마하죠. 때려주고 때리시면 아, 가셨네.
뛰어봤자 뭐야.
까비. 성수 먹어주고요. 일부러 같이 맞았어요. 근데 혹시 이거 나도 맞으면 이게 달라나? 스택이? 오르려나? 한번 던져볼게요. 이거 저도 어차피 맞는 거거든요. 아, 안 찬다. 이게 피해는 들어오는데 저는 차진 않네요. 아, 이거 처음 알았다. 왜냐면 저도 바바라를 잘 모르기 때문에. 그나저나 100stack을 좀 싸워보고 싶은데 안 될라나? 하긴 이게 본인한테 던지면은 곤란하긴 하네. 어우, 좋아요. 총 하나 나와줬고. 철광석을 먹으면은 또 올려줄 수 있긴 한데 아마 그건 힘들겠죠. 사우던 하나 더 떴네. 이 노른 리볼버가 잘 안 뜨긴 하니까 일단 최대한 찾아보고 갑시다. 사우던 하나 더 전진. 석구. 이제 정말 던지기가 애매하거든요.
일곱 번째 금지 구역이 선정되었습니다.
이제 어차피 저건 없으니까 이거 버려버리고 우물 전진.
여기 있을 줄 알았지.
자, 이거는 던져줄게요. 최대한. 저도 맞긴 하지만 다 같이 맞으면 기분 좋죠?
이차.
때려주고 101stack 전진.
야.
때려주고 때리시면 흡! 아! 좋아요. 101stack 괜찮은데. 실험 종료. 본 내가 다 힘들어서 이겼으면 됐지. 그래서 이겼으면 된 거지.
하하. 멍청이들이 생각하는 거야 뻔하지.
와, 이게 근데 진짜 스택이 되게 무서운 게 보세요. 제가 B풀이고 이분이 A풀인데 이거를 이긴 거니까 템도 제가 심지어 이게 하나 없었거든요. 근데 방어력도 이겼고 공격력도 이겼고. 이래서 바바라가 와, 스택만 얘는 진짜 잘 싸우면은 제일 무서운 애인 것 같아. 심지어 얘는 이것도 없거든요. 몸통도 다 완성이 된 건 아니고 얘는 아예 꽃을 끼고 있는데 이거를 그냥 이긴다는 거는 와, 하여튼 바바라 겁나 좋네요. 하여튼 감사합니다. 기분파였습니다. 맞아. 잘 나왔어. 후휴, 탐지 한번 켜주고요. 묘지 등산로에 두 개가 있는데 아마 여기서 잡고 있겠죠? 던집시다. 아! 이제 82stack. 깜짝아 이씨. 얘 잡으면은 희망이 없어요 이제.
이쪽에.
아, 아깝다. 아, 미스. 아, 그걸 어떻게 알았냐. 참 못 찬다. 아, 82stack인데. 모처럼 기대, 그러니까 나도 기대했어. 아켈테까지 던졌는데.